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 1년 동안 지구과학을 함께 공부할 김권중 선생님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2학년이 되었는데요. 지구과학은 2학년 때는요, 개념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개념 위주의 공부를 하고요. 선생님과 개념 위주의 수업을 하고 여러분들은 그날 배운 거는 꼭 그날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문제에 관련된 거는 선생님이 뭐 시간 나면은 같이 풀어볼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혹시나 시간이 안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각자 풀어보시거나 또는 방과후를 시작하게 되면 방과후 시간에는 문제풀이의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여러분들 평가나 이런 관련된 것들은 학교에 등교하면 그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수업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시간에는요, 고체지구에서 지권의 변동, 판구조론의 정립 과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판구조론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자, 그 판구조론이 어떻게 나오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오늘부터, 지금 시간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학습 목표입니다. 자, 학습 목표 첫 번째는요, 판구조론의 정립 과정을 탐사 기술의 발달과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학습 목표고요. 자, 두 번째 학습 목표는 음향 측심 자료를 이용하여 해저 지형을 추정하고 해저 확장설의 여러 증거를 설명할 수 있다가 바로 두 번째 학습 목표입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오늘 완벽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 간단하게 영상을 하나 좀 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Quakes, volcanic eruptions, even tsunamis. And some people are worried that these represent signs or omens. These kinds of events are natural for our planet, and they are the result of these plate tectonic motions.
지구가 살아있다는 과학적 근거를 최초로 제시한 독일의 기상학자 알프레드 베게너. 그는 대륙과 해양의 기원이란 책을 통해 세계의 대륙들이 2억 5천만 년 전에는 하나의 대륙, 판게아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베게너가 근거로 내세운 것은 세계 지도입니다.
Beiden Kontinente jetzt zusammenschiebt, erkennt man sehr gut, dass sie großes Landgebilde.
아프리카 대륙의 서해안선과 남미 대륙의 동해안선이 일치하는 것을 보고 대륙이 이동한 흔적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Das ist aber eine Beobachtung, die andere Wissenschaftler vor ihm auch schon gemacht haben. Er hat sich aber außerdem mit paläontologischen Fragen befasst und hat festgestellt, dass es sowohl paläontologisch als auch geologische Übereinstimmungen zwischen den beiden Küsten gibt.
베게너는 무엇보다 화석에 주목했습니다. 남미와 아프리카 대륙 모두에서 발견된 파충류 화석, 메소사우루스. 같은 곳에 살았던 이들이 대륙이 분리되면서 각각 남미와 아프리카에서 발굴됐다는 것이죠.
Wissenschaftlergemeinde, das heißt also die Gemeinde der Geologen, hat also lange Zeit sich geweigert, die Kontinentdrifttheorie anzuerkennen. Und der Hauptgrund für diese Weigerung war, dass Wegener keine Kraft angeben konnte, die die Verschiebung bewirken sollte. Das heißt also, er konnte nicht angeben, warum diese Bewegung stattfinden sollte.
자, 영상을 잘 봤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배워볼 것에 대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910년대에요. 지구물리학자이면서 기상학자였던 알프레드 베게너라는 사람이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요, 세계 지도가 나온 부분이 있더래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렇게 봤는데 아프리카의 동쪽 해안선과 남아메리카의 서쪽 해안선이요, 서로 되게 모양이 일치하더래요. 그걸 보고서 이 사람이 과거에 두 개가 붙어있지 않았을까라는 의문점을 갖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이 여러 가지로 이제 증거를 찾았고요. 그리고 그 증거를 기반으로 대륙이 이동했을 것이라는 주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알프레드 베게너가 찾아낸 증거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대륙 이동의 증거 첫 번째는 해안선의 일치입니다. 자, 대서양 양쪽에 있는 남아메리카 대륙과 아프리카 대륙의 해안선 모양이 비슷하고 암석과 지질 구조가 연속적으로 이어지더래요. 자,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아프리카와 대서양은요, 아프리카와 남아메리카는요, 대서양이라는 아주 넓은 바다를 두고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가요, 해안선이 거의 일치했어요. 또 하나, 자, 아프리카의 동쪽 해안선과 해안과 남아메리카의 서쪽 해안의 지질, 이 암석이 동일한 암석이 나오더래요. 그러니까 과거에 이게 붙어있다가 떨어지지 않았을까라는 하나의 첫 번째 증거를 제시했고요.
두 번째가 바로 이겁니다. 자, 지금 현재는 아주 먼 바다로 떨어져 있지만 두 곳에 나오는 화석이 일치하더래요. 자, 화석이 일치하는데요. 자, 메소사우루스라는 육지에 살던 이런 생물이 당연히 바다를 통해서 건너갈 수는 없었을 거고, 그러면은 얘가 과거에 붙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게 된 거죠. 자, 세 번째는 바로 빙하의 흔적입니다. 자, 빙하는요, 여러분들 알고 있다시피 얼음이죠. 그런데 이 얼음이요, 서서히 이동해요. 서서히 이동하는데요. 자, 얼음이 이동할 때는 얼음도 고체, 암석도 고체이다 보니까 얘네가 이동할 땐 그냥 이동하는 게 아니고 바닥을 긁으면서 이동을 해요. 또는 얘가 가다가 녹아서 암석을, 퇴적물들을 내려놓게 되는데 그런 빙퇴석들이 일치하게 나타나더래요. 이 대륙을 다 붙여놓고서 남극 대륙으로부터 퍼진 이 빙하의 흔적을 비교해 본 결과 다 한 곳에서 흩어진 모양으로 나타나더랍니다. 자, 이러한 세 가지 증거를 통해서 이 알프레드 베게너는 과거에는 대륙이 하나로 뭉쳐있다가 대륙이 이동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자, 그 이유는 바로 이건데요. 자, 대륙 이동에 대한 원동력을 정확히 설명하지 못했어요. 알프레드 베게너는 조석력으로 이 대륙 이동을 설명을 했는데요. 이 조석력이 뭐냐면 밀물과 썰물을 일으키는 힘입니다. 달이 있고요. 지구가 있죠. 달과 지구는 모두 다 질량을 가지고 있어서 만유인력의 법칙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서로 잡아당기고 있죠. 자, 달도 지구를 당기고요. 지구도 달을 서로 잡아당기고 있어요. 자, 달이 지구를 잡아당긴다고 가정해 봅시다. 자, 이렇게 당기는데요. 자, 우리 사람이 여기 서 있어요. 자, 여기 서 있을 때 이 사람이 달이 당기고 있으니까 여기 있지만 이 암석은 너무 단단하기 때문에 이 달에 의해서 끌려가지 않아요. 하지만 물은 그릇에 따라서 모양도 바뀌듯이 물 같은 경우는, 즉 바다는 이 달에 의해서 끌려서 이쪽으로 이렇게 높아지는 거예요. 그랬다가 이 사람이 지구 자전에 의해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바라보면 그때는 이 높은 물 쪽으로 가니까 밀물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다시 되면 썰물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밀물과 썰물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조석력으로 설명했는데 물은 끌려가는데 암석은 끌려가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의 의견이 제대로 받아들여지지 않은 거죠. 자, 그 후에 홈스라는 사람이요, 이 맨틀 대류설을 주장을 했습니다. 이거는 하나의 가정인데요. 자, 지구의 지각과 맨틀의 온도 차이로 맨틀이 열 대류를 하게 되고요. 그거에 의해서 대륙이 이동할 것이다. 쉽게 다시 설명해보면 지각이 이동하는데 지각이 이동하는 거는 맨틀 대류 때문일 거야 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하지만 이것도 뭐 정확한 근거를 찾지는 못했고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세계 2차 대전이 발발했고요. 이 헤스와 디츠라는 사람은요, 세계 2차 대전 때 군인으로 참전을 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으면 우리나라 근처에 있는 바다들은 어디가 높고 어디가 낮은지 우리가 조사를 통해서 이미 알고 있지만, 세계적으로 가다 보니까 만약에 배가 가다가 암초에 부딪히면 배가 망가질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를 정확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배 밑에 음파 장치를 달았어요. 음파 장치를 달아서 음파를 쏘게 되면요, 얘가 바닥에 닿았다가 다시 돌아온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이 바다의 깊이를 측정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게 바로 음향측심법인데요. 자, 해수면에서 발사한 음파가 해저면에 반사되어 돌아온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재어 수심을 측정하는 게 바로 음향측심법입니다. 자, 배 밑에서 음파를 쏩니다. 음파를 쏴서 얘가 바닥에 닿았다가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우리가 알고 있죠. 측정할 수가 있어요. 또한 우리가 쏠 때 음파 속도를 우리가 임의로 정하는 거기 때문에 음파의 속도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동 거리를 알고 싶을 때 속도와 시간을 곱해주면 되는 것처럼, 자, 수심을 알고 싶으면 음파 속도와 음파가 갔다 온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곱해주면 돼요. 그런데 갔다가 돌아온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니까 여기다가 2분의 1을 곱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음파 곱하기 시간, 여기에 2분의 1을 곱해주면 결국은 얘가 수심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측정하는 거예요. 자, 마우스 포인트 보이죠? 자, 배 밑에 있는 음파 장치를 통해서 음파를 쏩니다. 그리고 얘가 바닥에 닿았다 다시 돌아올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측정하고, 갔다가 오는데 이 거리니까, 갔다 왔다의 거리니까 이거를 2분의 1로 나눠주면 결국 수심이 되는 거죠. 자, 과거의 사람들은요, 아주 먼 바다, 즉 태평양이나 대서양 같은 넓은 바다 밑에는요, 당연히 평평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음파를 통해 음파 측정을 하면서 가다 보니까 바닥이 평평하지가 않더래요. 바다 밑에도요, 이 넓은 바다 밑에도 산맥 같은 게 존재하고요, 더 깊은 곳도 존재하더래요. 자, 이러한 여러 가지 조사를 했는데요. 그 조사를 통해서 이 사람들은 해저가 확장하고 있다, 즉 해저 확장설을 주장하게 되었습니다. 책에 따라서는 해양저 확장설이라고 나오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같은 내용입니다. 자, 해저 확장의 증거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해양 지각의 고지자기 분포입니다. 이 고지자기가 뭐냐면 지자기가 지구의 자기장이에요. 자, 지구는요, 하나의 큰 막대자석으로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초등학교 때 실험을 해봤을 거예요. 막대자석을 이렇게 놓고요, 그 위에 유리판을 깔고 철가루를 이렇게 뿌리면 얘가 자기장의 모양에 따라서 철가루가 배열이 되죠. 자, 지구의 자기장도 그렇습니다. 지구라는 건요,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요, 아래쪽이 N극, 위쪽이 S극을 향하고 있는 하나의 큰 막대자석으로 비유할 수 있고요. 그때 N극에서 나와서 자기장이 S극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지자기가요, 그냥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이 지구 자기장에 의해서 나타나는데, 여러분들 혹시 퀴리 온도라는 걸 들어봤는지 모르겠어요. 퀴리 온도는요, 자성을 잃어버린 온도예요. 막대자석이 있을 때 걔를 우리가 가열을 하게 되고요. 가열을 해서 약 500도가 넘어가게 되면요, 얘의 자석은요, 더 이상 자석의 역할을 못해요. 클립을 갖다 대도 절대 달라붙지 않습니다. 이렇게 500도가 넘어가면 이 온도가 퀴리 온도가 되고요. 이 퀴리 온도가 넘어가면 암석이 자기장을 잃어버려요. 반대로 얘기하면 500도보다 아래로 내려오면 다시 자기장을 가지게 돼요. 자, 그런데 이때 아무렇게나 막 생기는 건 아니고요. 그때 당시에 지구장의 모양과 동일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즉, 자, 지구가 이렇게 있을 때 내가 여기서 만들어졌다? 요 위치에서 만들어지면요, 그때 지구의 자기장이 요 모양이면 똑같이 요 모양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지구 자기장이 생기는 원인은요, 이 외핵이, 이 지구 내 외핵이 일정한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회전 방향이 일정하게 돌긴 하는데 계속 똑같은 건 아니고요, 서서히 변하게 돼요. 자, 그러면서 지구의 자기장이 지금 현재는 남극이 N극, 북극이 S극이란 요런 모양이라고 그랬는데, 얘가 나중에 뒤집히는 경우도 생겨요. 그때를 바로 역자극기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처럼 N극이 밑에 있고 S극이 위에 있을 때, N극이 남극에 있고 S극이 북쪽에 있을 때, 이때를 정자극기. 반대로 뒤집혀서 S극이 남극에 있고 N극이 북극에 있을 때, 이때를 역자극기라고 합니다. 근데 얘가 주기적으로 변형이 되거든요. 자, 헤스와 디츠가 이 두 가지를 조사를 해봤어요. 해령을 중심으로 양쪽을 가면 고지자기를 측정했더니만은 이 간격이 일정하게 멀어질 때 지자기 역전이 주기적으로 반복이 되더래요. 자, 여기 그림을 보면요. 자, 지금 현재 만들어진 거니까 현재의 모양과 동일해서 현재 정자극기인데요. 좀 더 멀리 가보면 역자극기가 나타나고요. 좀 더 다시 멀리 가면 정자극기, 또 멀리 가면 역자극기, 다시 정자극기. 이러한 게 계속 순서대로 나타나더래요. 근데 얘가 정확히 해령을 중심으로 양쪽이 대칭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고, 아, 과거에 여기서 만들어진 암석이 밀려 밀려 밀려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증거는요, 해양 지각의 나이 분포인데요. 해저에 분포하는 현무암의 생성 시기를 측정한 결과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암석의 연령이 증가하더래요. 그런데 아주 중요한 거는요, 해령을 중심으로 양쪽이 대칭적으로 증가하더래요. 즉, 그 얘기인즉슨 해령에서 현무암이 만들어지고요. 또 다른 현무암이 만들어지면 원래 만들어졌던 현무암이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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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해령을 중심으로 양쪽이 대칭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증거는요, 바로 섭입대 주변의 지진 발생 깊이인데요. 자, 해령에서 나온 거는 결국 해구로 사라지게 되죠. 이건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해령, 즉 다시 말하면 발산형 경계, 수렴형 경계, 보존형 경계 이런 거 배웠을 텐데, 이때 그 수렴형 경계 중에 일종인 이 섭입대에서는요, 해양 지각이 대륙 지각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데요. 그때 얘 혼자 내려가는 건 아니고요, 이 대륙 지각을 약간 끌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그때 봅시다. 자, 이 해구에서 시작한 섭입대 시작이요, 쭉 내려가면서 이 대륙 지각과 해양 지각이 서로 충돌하면서 여기서 지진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 지진 발생할 때 당연히 해구에서 가까운 데는 지진 깊이가 낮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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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지니까 지진의 깊이가 깊어지겠죠. 즉, 해령에서 얕은 깊이에서 지진이 발생하지만 섭입대에서는요, 지진이 대륙 쪽으로 갈수록 깊어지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해저가 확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자, 또한 변환단층도 하나의 증거가 됐는데요. 자, 선생님 마우스를 보면요, 여기에 위쪽에 해령이 있어요. 해령에서 새로운 해양 지각이 나와서 양쪽으로 벌어지고 있죠. 자, 이쪽에 있는 대륙은 이렇게 벌어지고요. 이쪽에 있는 대륙은 이렇게 벌어지고 있어요. 자, 이쪽 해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 해령도요, 양쪽으로 벌어지는데 이렇게 벌어지고 이렇게 벌어져요. 딴 데는 별로 상관이 없는데 여기 지금 요 화살표를 좀 봅시다. 자, 이 변환단층은요, 여러분들 지각이 이렇게 서로 어긋날 때 요 사이가 서로 부딪히면서 가다가 지진이 발생하는 게 이 변환단층인데요. 자, 지금 보라색으로 표시된 저 화살표를 보면요, 서로 얘가 이렇게 어긋나는 곳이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왜? 이쪽에 해령에서 이렇게 벌어지고 이쪽에 해령에서 이렇게 벌어지니까 서로 여기서 이렇게 어긋나게 생기는 거예요. 이 어긋나는 방향에 의해서 여기서 지진이 자주 발생하게 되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이렇게, 얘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밀려나고 있구나 라는 것도 하나의 증거가 된 거죠. 자, 그 이후로 1970년대에 윌슨이라는 사람이요, 이 판구조론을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판구조론은 뭐냐? 지구를 덮고 있는 판들이 움직이면서 다양한 지각 변동을 일으킨다는 이론이 바로 이 판구조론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이 판이 뭐냐? 이 판에 대해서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지각에는요, 해양 지각과 대륙 지각이 존재합니다. 해양 지각은 현무암으로 되어 있고요. 대륙 지각은 화강암으로 되어 있고요. 그 밑에는 바로 맨틀이 존재하는데요. 맨틀에서도 아주 위에를 우리가 상부 맨틀이라고 해요. 이 상부 맨틀은 암석으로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상부 맨틀을 지나서 좀 더 내려가 보면요. 이 맨틀은 맨틀이라서 원래 고체로 있어야 되는데 일부가 녹아있는, 즉 부분 용융되어 있는 연약권이라는 데가 존재해요. 자, 연약권은요, 일부는 녹아있고 일부는 녹지 않아요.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는 여러분 뒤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고요. 일단 오늘 알아야 될 거는, 자, 이 위에 있는 거는 단단한 암석이고요. 이 연약권은 일부가 녹아있는 부분 용융 상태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때 이 지각과 해양지각, 대륙지각을 포함한 이 지각과 위에 단단한 상부 맨틀, 이 두 곳, 여기는 단단한 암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를 암석권, 그리고 여기를 판이라고 부르고요. 이 연약권에서 바로 대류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일부 용융돼 있으니까 그 용융된, 즉 액체 상태인 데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약권이 움직임에 따라서 그 위에 떠 있는 이 판도 같이 떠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로 맨틀이 지각이 이동한다는 것을 생각을 해냈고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계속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나왔던 대륙이동설, 맨틀 대류설, 해저 확장설이 결국은 다 같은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 종합해서 판구조론이라는 것을 밝혀낸 것이죠. 자, 오늘 배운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이 배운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개념으로 영상을 하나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한번 같이 보세요.
19세기 말 쥐스는 오늘날 남반구의 대륙들이 과거에는 하나였으며 곤드와나 대륙의 일부였다고 생각하였다. 1912년 독일의 기상학자이자 지구물리학자였던 베게너는 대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였다. 그리고 대륙 이동설을 주장하였다. 베게너는 해안선과 지질구조의 연속성, 화석 분포, 빙하 분포 등을 증거로 들어 대륙 이동설을 주장하였다. 1920년대 후반 맨틀 대류로 대륙이 이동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영국의 지질학자인 홈스가 제시하였다. 홈스의 이런 맨틀 대류설 역시 당시 근거가 부족하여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1940년대에 이르러 제2차 세계대전이 일어났다. 전쟁으로 과학탐사 장비는 획기적으로 발달하게 되었다.
1960년대 초 미국의 지질학자 헤스와 디츠가 해저 확장설을 제안하였다. 해저 확장설에 따르면 해령에서 생성된 해양 지각이 맨틀 대류를 따라 이동한 뒤 해구에서 침강한다. 해저 지형의 모습은 음파가 되돌아오는 시간으로 수심을 측정하는 음향측심법으로 알아낼 수 있었다. 1960년대에는 전 세계적으로 지진 관측망이 구축되었고 과학자들은 지진이 아무 데서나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해령이나 해구를 따라 주로 발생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1963년 바인과 매튜스는 해양 지각에 고지자기 줄무늬가 나타나는 원인을 해저 확장설로 설명하였다. 1965년 캐나다의 지질학자 윌슨은 변환 단층의 존재를 밝혀내어 해저 확장설의 정립에 크게 공헌하였다. 1968년 해양 시추선인 글로머 챌린저호가 항해를 시작하여 심해저를 시추하였고 해양 지각의 나이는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증가함을 알아내었다. 이 역시 해저 확장의 증거이다. 판구조론이란 지구 겉부분을 덮고 있는 판들이 움직이면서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이론으로 과거에는 서로 관계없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였던 여러 지각 변동을 통합하여 해석할 수 있게 되었다.
자, 영상 잘 봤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문제 풀면서 오늘 배운 거 내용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안선 일치와 화석 분포 등의 증거를 바탕으로 초대륙에 갈라져 이동한 후 현재와 같은 대륙 분포를 이루었던 학설 뭐였죠? 첫 번째, 알프레드 베게너가 주장했던, 그렇죠, 대륙 이동설입니다.
자, 두 번째, 지구를 덮고 있는 10여 개의 판이 움직이면서 다양한 지각 변동을 일으킨다는 이론. 맨 마지막에 결국 윌슨이 밝혀낸 바로 판구조론이죠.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배운 걸 확인했고요. 선생님이 올려놓은 문제는요, 여러분들 강의를 받는지 안 받는지 정도의 문제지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한번 풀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지질시대 대륙분포 변화에 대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거 꼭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